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아. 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이제 간헐적 단식 다시 챌린지 진행한다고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알려드렸잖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그거를 조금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일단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좀 이제 워밍, 워밍업? 워밍업을 좀 하고자 이제 물 단식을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이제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물로 일주일 단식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제가 예전에 먹던 식단 그대로 가려고 합니다. 네, 이십삼 대 일로 진행할 거고요. 남은 삼, 삼 주죠. 이제 다음 주면 삼 주 진행하고 피지크형 이제 챌린지 이제 그쪽 가서 진행할 거고, 이제 이십삼 대 일 진행하면서 어떻게 먹을 거냐면, 이제 제가 그때 먹던 닭가슴살 이제 그게 있, 종류들이 있어요. 네, 그거를 이제 하루에 한 삼백에서 사백 그램, 이제 칠백에서 한 천 칼로리 정도 사이로 맞춰서 이제 영양제를 먹고 아침에 이제 소금물 한 잔 먹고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그때 영양제를 잘 안 챙겨 먹다 보니까 조금 이제 많이 좀 이제 머리가 어지럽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좀 이제 혹시라도 비타민 안 챙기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영양제를 챙겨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소금물도 꼭 아침에 먹을 거예요. 그게 피지크 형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 제가 삼 일 동안 이제 물 단식을 했는데, 제가 몸무게가 이제 피지크형 이제 그날 영상에 촬영한 날 백팔 점 구였어요. 네, 근데 아까 전에 이제 몸무게를 쟀는데 정확히 백칠 점 육이 나왔거든요. 현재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가 감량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요일 날 몸무게를 보여드릴게요. 네, 몸무게를 보여드릴 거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주일마다 한 번씩 몸무게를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물 단식하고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먹고요. 네, 그 다음에 탄산수도 먹고 이제 제로 콜라는 잘 안 먹긴 한데 일단 그렇게 먹을 예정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오후 일곱 시에서 한 아홉 시 사이? 제가 그 중에 이제 시간대를 정해가지고 저희 이제 그 활동량에 맞게 이제 시간대를 정해서 오후 한 일곱 시나 여덟 시나 아홉 시에 네, 이제 그렇게 먹을 예정이에요. 이제 닭가슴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이렇게 한 잔씩 먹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자 이번 영상 이렇게 찍게 됐고요. 아, 정말 이제 마음가짐이 달라요. 이렇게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이제 약속을 드리는 거니까, 아, 이번에는 정말로, 예, 양치기 소년이 되기 싫어요. 네. 그때 막 이제 그랬잖아요. 제가 이제 피지컬 채널에서 그때 그랬었어요. 한 달 이제 물 단식을 할 거다. 아, 그거는 정말 물이라서 못 할 것 같고요. 네네. 근데 그때 물 단식을 했었는데, 이제 사 일 만에 실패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어떤 이제 사람 중에 한 명이 양치기 소년이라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laughs> 진짜 양치기 소년이 되기 싫고요. 아, 그 무엇보다 이번에 제가 다시 돌아왔다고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와, 정말 이제 그래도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새 구독자 여러분들도 생겨서 정말 좀 없지 않아 부담감도 있고, 이제 기대도 좀 돼요. 정말 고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말 기대에 부응해드리고 싶고요. 네. 근데 무엇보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자신을 위해서 일단은 우선순위가 제 자신이라서 제 자신을 위해서 한번 이쁘게 갖고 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음, 많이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네, 좀 예전보단 좀 이렇게 하다가 포기를 했잖아요. 제가 잠적을 했잖아요. 그래서 좀 예전보다는 좀 오래오래 정말 간헐적 단식, 이제 피지크 형이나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처럼 오래오래 이렇게 건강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고 싶네요. 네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또 다음 영상 때는 제가 어떤 그때 비타민 먹던 거 아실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어떤 제품을 먹는지 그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예, 시청해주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유바.